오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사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사람들과 그 사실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만 있을 뿐이겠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일반적인 은혜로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진 것과 자신들이 누리는 삶이 자신들의 노력으로 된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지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빈 껍데기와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 전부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또 우리의 인생 전부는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해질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기억하고 더 많이 감사하고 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답게 살아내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다면 성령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은혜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 것도 은혜요. 우리의 삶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꼭 기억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고 있지요. 사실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좋은 것이 이 세상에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열심히 구하고 그 은혜에 뜨겁게 감사하며 사는 것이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호흡하는 것도 걸어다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한 끼 식사도 살아가는 한 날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파묻혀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우리가 가진 믿음과 우리가 드리는 예배, 찬양, 기도, 교회생활, 신앙생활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가장 많이 하는 고백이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그 은혜에 만족하며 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진짜 행복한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거룩한 인생을 살고자 노력하는 것이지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친히 이 세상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인들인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았고 지금도 받고 살고 있으며 앞으로도 받게 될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살아드려야 되는 것이죠. 이 강의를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로 채워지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며 사는 사람답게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어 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자 사랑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좋은 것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해주신 거예요. 인간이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 좋은 것 하나를 따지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겠지요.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꼭 해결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도 자신의 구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누구신지 알게 하고 그분을 믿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하는 성경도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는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하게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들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것에 감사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하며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를 통해 사람들에게 주어졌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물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베푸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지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들이지요. 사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 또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것, 이런 것만 은혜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당하는 것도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고통도 은혜일 수 있습니다. 아픔도 은혜일 수 있고요. 슬픔도 은혜일 수 있습니다. 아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수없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할 수 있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그것은 나에게 안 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다 완전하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겪는 고통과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그것은 완전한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들은 분명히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을 미루어서도 안 됩니다. 또 등한시해서도 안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고통과 고난이 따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답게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은혜라는 사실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잖아요. 그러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믿음이 충만하게 채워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기쁨이 넘쳐요. 만족이 넘치고 감사가 넘칩니다. 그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뭐 물질적인 부분이라든지 안 그러면 건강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정말 세상에서 좋은 것들에 대한 것들만 은혜라고 생각하고 그것들만 달라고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이 저에게 완전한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다 감사히 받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때로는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 사는 동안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동안 고난이라도 은혜로 받겠습니다. 어떠한 은혜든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특별 은혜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일반 은혜라고 합니다. 일반 은혜는 구원이나 성경을 제외한 모든 은혜, 다시 말해서 해와 달, 이른 비와 늦은 비 같은 자연적인 은혜라고 할 수 있지요. 건강이나 물질, 지식이나 문화, 교육이나 정치, 시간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일반 은혜에 속해 있고요. 이런 일반 은혜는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서 더 받는 것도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덜 받는 것도 아니에요. 이 일반 은혜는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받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특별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은혜 중에 하나가 성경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계시라고 하는데 그것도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리고 있는 특별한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는 잃어버리지 않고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특별 은혜를 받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특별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을 수 있기에 이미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은 특별 은혜를 받았기에 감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특별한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게 도와주어야 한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하나님의 특별 은혜를 사람들의 요구나 노력으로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특별 은혜는 사람들의 노력이나 행위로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만 받을 수 있지요.
그러기에 그 어떤 사람도 자신이 받은 구원을 자기의 노력이나 행위의 결과라고 자랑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주어진 것이구나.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내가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이 나의 어떤 노력이나 나의 어떤 선한 행위나 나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구나. 그러기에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되는 거구나. 나의 모든 영광을 나에게 돌리면 안 되고 하나님께만 돌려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받은 은혜가 특별 은혜구나. 나는 그런 은혜를 받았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미 하나님의 특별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는 찬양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빛과 소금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거룩한 모습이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관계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죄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는 은혜를 베풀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아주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요. 우리에게 가장 맞는 은혜를 베푸시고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가장 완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진리 위에 세워진 사랑이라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값을 치르고 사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잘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 뭔가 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은혜이죠. 그것이 선물입니다. 대단한 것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좋은 것을 나누어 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이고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대하는 태도예요. 어찌 보면 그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에요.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좋은 것 주시고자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까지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신 거예요. 그렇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서 5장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들을 확실히 보여주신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신 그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외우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거기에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멸망당하지 않게 그리고 영생을 얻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 분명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꼭 믿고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 사람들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은혜의 도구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은혜의 도구는 율법이나 사람의 행위가 아닙니다. 그 은혜의 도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죠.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이죠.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롭게 되는 것, 구원을 받는 거겠죠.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해서 그분을 믿으면, 마음으로 믿으면 된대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구원을 얻게 하는 은혜의 도구는 율법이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 그 믿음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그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들을 늘 기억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 봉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살면 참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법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거나 듣는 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깊이 있게 잘 듣는 행위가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묻기도 하고 내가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기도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방법도 묻고 여러 가지 자신들이 기도하는 것들을 통하여 기도 응답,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응답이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법은 세례와 성찬에 참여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세례는 이전에 나는 죄의 본성으로 가득 찬 나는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 죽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다시 사는 영적인 존재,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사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례 예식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대하는 예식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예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찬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고요. 세례도 마찬가지지만 세례와 성찬은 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엄청나게 크게 작용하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겠노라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겠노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예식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세례는 이미 받아서 두 번 안 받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세례를 받을 때에 함께 참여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또 교회에서 행하는 그 성찬 예식들에 정말 기쁨으로 또 회개하며 열심으로 준비하여 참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은혜와 율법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율법은 해마다 속죄 제사를 드려도 완전한 속죄를 이룰 수 없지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율법 아래서는 양을 비롯한 동물이 속죄를 위한 제물이었으나 은혜 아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죄를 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율법은 죄로 인해 저주를 받게 하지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용서받음으로 하나님께 죄 없다고 인정받는 복을 받게 합니다. 율법은 죄로 인해 사망에 이르지만 은혜는 구원을 얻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합니다. 율법은 한 가지만 어겨도 구원을 받을 수 없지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들에게 거룩해지기 위해 피의 제사를 요구했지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거룩하게 해 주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지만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지만 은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지요. 그러기에 은혜가 율법 아래 사는 사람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 사는 사람은 죄가 그 사람을 지배하지만 은혜 아래 사는 사람은 죄가 그 사람을 절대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율법을 위해 사는 삶을 그만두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으로만 살아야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분명히 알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인생, 예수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인생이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누구든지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이미 예수 안에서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지어도 된다는 것도 아니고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값을 치러 주셨기에 지금 이 순간에 죽는다 하더라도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자신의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들을 알 뿐만 아니라 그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지 죄를 짓지 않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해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죄를 지으면 즉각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은 사람답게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혹시라도 죄를 지으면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돌이켜 정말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10번째 질문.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영생을 위한 은혜를 다시 받아야 할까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인 속죄는 십자가에서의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영원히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에요. 절대로 다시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받으면 그 영원한 생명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지을 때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죄를 지음으로 인해 생명을 잃어버려 다시 생명을 얻게 해달라고 구할 필요는 전혀 없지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은 혹시라도 죄를 지을 때마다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까봐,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릴까봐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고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들을 알고 이 세상 것에 연연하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또 많은 지역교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씀은 합니다. 입으로는 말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사는 삶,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 봉사하는 삶, 누군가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여 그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는 삶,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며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그리고 더 거룩해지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